와, 이글까지.
긴장딩. 드라이버 잘 맞아야 되는데.
급선무인 과제가 어떤 것인가요?
일단 갑자기 지난주부터 드라이버가 하나도 안 맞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면 드라이브를 쳤는데 너무 이상하게 나가서 공이 뒤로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아저씨가 세 번째 조심스럽게 와서 나에게.
네.
네. 아, 그때 생각하면 또 눈물 나. 그래서 드라이버 정타율을 다시 높이는 것이 가장 급선무입니다.
공이 어떻게 근데 뒤로 갔지?
아니, 제일 끝에 자리에 서 있었는데 치니까 앞에 있는 표지판 같은 걸 맞고 뒤로 간 거야.
네. 아,
근데 그게 세 번이나.
골프가 그걸 맞추는 운동이었다면은.
우리 세상이야. 공만 잘 맞으면 돼 이제.
그러니까.
제가 드라이버가 처음부터 고민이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처음에는 사실 감도 제일 빨리 잡았다고 생각했고 치는데 느낌도 제일 좋았었는데 유틸 배우면서 지난주에 아이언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어드레스 자세를 다시 잡았어요. 다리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굽혀져 있었고 그래서 앞쪽으로 개구리 자세처럼 있어서 조금 더 피고 각도 부분 구간마다 각도를 좀 더 인식하자는 취지에서 끊어서 치기 시작했는데 그랬더니 아이언이랑 유틸이 잘 맞더라고요. 근데 그러고서 드라이버로 돌아왔는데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가 너무 무서웠어요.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아서 스크린을 치러 가기가 무섭지만 큰 욕심 없이 연습을 한다는 의미로 가고 있는 처음이네.
네네.
날은 스크린을 찾기가 어려워요.
어, 그니까. 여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오, good shot. 잘하시네. 이거
네, 이게 편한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오빠는 보자마자 중심 이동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네, 네.
오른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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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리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하셨어요. 실제로 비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지 않는 게 요즘 걱정 중에 하나였는데 고개를 시작할 때 제대로 오른쪽에 두고
그러니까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머리가 가장 무거우니까 머리를 따라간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무게중심을 두려면 고개도 오른쪽 발 위쪽으로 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백스윙 순서는
이날 사장님께서 처방을 엄청 잘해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가 무릎이 너무 빨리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들면서 어깨가 돌고 힙이 따라 돌면 무릎이 이렇게.
채가 화면을 바라보는 정도의 수준에 왔을 때는 무릎이 움직이지 않고 그 위로 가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전 무릎이 먼저 앞으로 나가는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거죠.
근데 지금 이렇게 가시고 그게 아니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것은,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것은
네.
그래서 무릎을 조금 한 박자 늦게 가기를 배웠습니다.
역수.
타짜 같은 느낌이었어. 장갑도 안 꼈어. Good shot! 우왕, 멋져.
뭔가? 오씨, 튀는 거 봐.
오씨. 화이팅!
다들 이 골프백 다 들고 계시는데 채는 최대한
Good shot!
너 아마추어 그렇지.
간단하게 들고 5개 정도? 특히 유틸은 배운 지 3일밖에 안 됐을 때여서
나이스.
유틸을 쳐보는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막 그런 거 신경 쓰시고. 어. 아, 엄청 잘 쳤는데 보니까.
아, 진짜. Good shot. 자체 멀리건이거든요.
사실 골프를 오래 치신 분들 입장에서는 뭘 저렇게 좋아하나라고 할 수 있겠지만 홀 아웃을 할 때 저렇게 제 손으로 공을 홀에 넣어서 끝낸 적이 별로 없었어요. 네 번째 홀은 파3였어요. 퐁당.
원래
자체 멀리건.
다
자체 멀리건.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스크린은 실제로 필드 나갔을 때보다 훨씬 더 에너지 소모가 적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전반전만 하면 엄청 지치고 힘들더라고요. 이날도 전반전 스코어에 비해 후반전 스코어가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당이 떨어져가지고 후딱후딱 치고 빨리 밥 먹으러 가자고. 이게 아마 전반전 끝나고 그늘집을 들리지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핑계를 댔습니다.
쪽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네.
아, 너무 힘들어. 골프 너무 힘들어. 네.
솔직히 하고 나서 안 먹으면 살 빠질 것 같은데.
아, 하고 나서 안 먹으면 살 빠지는데 하고 나서 안 먹을 수가 없어.
Got nothing else to do, so I go reset the mood. Sipping some jungle juice in my bathing suit. I turn my living room into a Bahama cruise and send some pics to you in my bathing.
저는 헬스를 한 지 이제 3년 정도 됐는데 헬스를 하고 기본 근력을 키우는 게 비거리 향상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골프를 치다 보면은 등이 아픈데 이것도 등 운동으로 좀 늘려주고 유연성을 확보해주면은 스윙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골프장에 <laughs> 있는 헬스장에 가면 많은 분들이 한 번 무게 치고 골프 스윙 연습하고 한 번 무게 치고 골프 스윙 연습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연습을 하고 스크린을 바로 치러 갈 수도 있어서 간식을 챙겼습니다. 스크린에 간식 없으면 당 떨어져서 승질 나빠져. 드라이버 때문에 지쳤어요. 처음으로 스윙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날 프로님 레슨을 받고 광명을 찾았는데 드라이버에서 제가 가장 크게 실수하고 있었던 건 손목 모양이었더라고요. 드라이버를 칠 때 뒤로 넘기고 내리고 오면서 손목 모양을 제대로 바꿔주지를 않아서 각도가 더 쓴 채로 공이 맞았던 거예요.
약간 이거 빠지고 왜냐면 갔다가 놔두고 이렇게 떨어뜨리려면 최대한 뒤로 열려서 내려오는 느낌이 나와줘야 돼요. 이렇게 나오는
프로님 레슨을 받을 때 팁인데 프로님께서 당연히 보고 고쳐주시지만 개인적으로 연습을 해서 근데 제가 손목이 뭔가 이게 스냅이 잘 안 맞아요 라든지 이 팔이 뭔가 부자연스러워요 같은 내가 연습을 통해서 잘 안 되는 걸 기억해놨다가 질문을 해야지 프로님들도 정확히 문제가 어딘지 파악을 해가지고 올바른 해결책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개인 연습을 하고 프로님 레슨 받기.
어렵지만 명심.
무릎 너무 빨리 뺐다. 잘한다. 지금도 무릎 너무 빨리 뺐는데?
I don't think it'll help to be just boxing your room. It's not like you to lose faith in all the work you're doing out here. You got nothing to fear.
그래도 오늘 드라이버만 레슨 받았단 말이야.
I'm just saying it don't hurt to believe in me. It's no life to live in denial. You don't need saving, but I'll do what I can to see you and all your natural style. Let's go outside today.
하는 거야, 궁금한데.
Go outside today. Let's go outside today. Go outside, go outside, go outside today.